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 창세기 45장 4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 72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45장 4절에서 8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라는 제목으로 호산나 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아멘. 힘찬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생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시간에 주님의 평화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전쟁의 소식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제3차 세계대전이 언급되는 위기의 순간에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서 전쟁이 있는 분쟁 지역의 평화가 깃들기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요셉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셉 이야기는 참 흥미롭습니다. 창세기의 마지막 부분 대미를 장식하는 부분이어서 그렇기도 하고 드라마를 보는 것 같아서 긴장감을 늦출 수 없어서 그렇기도 합니다. 다른 족장들의 삶도 그렇지만 요셉의 삶은 유난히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굴곡진 인생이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사랑했던 여인의 아들이어서 그랬는지 특별히 요셉을 아꼈습니다. 꿈을 꾸어 부모님과 형들에게 꿈 이야기를 했더니 그것이 화근이 되어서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샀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있을 때는 채색 옷을 입고 지냈던 좋은 시절이었지만 아버지를 떠나서 양을 치고 있는 형들의 안부를 살피러 갔을 때는 살면서 경험해보지 못할 절망의 시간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형들이 자신을 죽이려 하는 경험, 죽이지는 말자는 의견과 차라리 팔자는 의견을 나누는 형들의 대화를 들어야 하는 경험은 요셉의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았을 겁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귀한 아들에서 형들의 미움을 받는 동생으로, 이제는 낯선 이방 땅 이집트로 끌려가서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 굴곡진 인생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요셉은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절망에 빠져 하염없이 시간을 보낼 수는 없었나 봅니다.
노예였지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했습니다. 특별히 신앙적으로 잘 살아보겠다는 다짐 같은 것은 요셉 이야기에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요셉은 보디발의 눈에 들어서 집안일과 재산을 모두 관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잘 살아가나 싶더니 또 다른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행한 수차례의 유혹을 잘 뿌리쳤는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오해를 받아서 감옥에 갇혀 죄수의 신분이 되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노예라는 신분도 감당하기 어려웠을 텐데 이제 죄수의 신분으로까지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감옥에서도 어김없이 성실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으로 무기력할 법도 한데 요셉은 주어진 일을 참 열심히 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 그 구체적인 이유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만 그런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창세기 39장 2절과 21절에 이러한 표현들만 등장을 합니다. 요셉은 감옥에서도 간수장의 눈에 들어서 제반 사무를 맡아 처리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요셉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감옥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둘 다 비슷한 꿈을 꾸었고 요셉은 그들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요셉이 꿈을 해석한 대로 각자 그들에게 일이 벌어졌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죄가 없다는 말을 전해달라는 그 요셉의 부탁을 기분이 복직이 되어서 기분이 좋아서 그랬는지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뭔가 이루어질 것 같은 분위기였으나 쉽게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또 2년이라는 시간을 하염없이 기다려야 했습니다. 굴곡진 요셉의 인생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물론 또 기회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꿈꾸는 자라는 별명처럼 요셉에게는 계속 꿈과 관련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제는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 줄 기회가 생겼습니다. 다행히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이 생각이 나서 바로 왕에게 말했고 요셉은 바로 앞에 서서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누구도 풀지 못한 꿈이었지만 요셉은 하나님이 해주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는 꿈의 의미를 말해 주었습니다.
이집트의 7년의 풍년과 7년의 흉년이 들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비슷한 내용의 꿈을 두 번, 바로 왕이 두 번 꾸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일을 하기로 결정하셨다라는 의미라고 바로 왕에게 요셉이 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거기까지만 얘기해 준 게 아니고 7년의 흉년을 대비하기 위한 대안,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도 마련해서 말해 주었습니다. 바로 왕은 꿈을 해석해 준 것도 신기하고 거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안까지 마련해 주었으니 요셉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그 일을 맡길 이유가 없었습니다. 요셉은 단번에 죄수의 신분에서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2인자가 된 것입니다. 바로 왕은 왕의 자리 외에 모든 권한을 요셉에게 주었습니다. 이야기 다 아시죠? 네. <laughs> 참 열심히 설명을 했는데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창세기에서 아주 흥미롭고 재미있는 내용인데, 만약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 이야기가 37장에서 시작되는데 지금까지 설명드린, 요약해서 설명드린 내용인 이것이 41장에서 만약 끝났다고 하면 이 이야기의 핵심은 요셉이라는 한 사람의 성공 스토리, 성공 신화에 불과한 것이 되었을 겁니다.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올 때 나이가 17세, 17살이었습니다. 바로 앞에 섰다가 총리가 된 나이가 30살, 30세였습니다. 요셉은 노예와 죄수의 신분으로 13년이라는 시간을 살았습니다. 이런 스토리만큼 재미있는 드라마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까지 보면 이 이야기의, 창세기에 기록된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요셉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요셉 이야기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41장까지니까 아직까지 50장까지 많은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양을 치고 있던 형들이 멀리서 다가오는 요셉을 보고 했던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37장 19절에 꿈꾸는 자, 형들이 요셉, 이미 미움을 샀던 요셉이 저 멀리서 다가오는 것을 보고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바로 앞에 서서 총리가 되려는 시점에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 표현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41장 38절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신하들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을 이 사람 말고 어디에서 또 찾을 수 있겠느냐.
요셉이 꿈을 해석하고 대안을 마련해 주니까 그 사람을 보고 지금 총리로 지목하기 전에 했던 바로의 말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말은 이방인이었던 바로 왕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방 사람이 볼 때도 요셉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랬으니 가는 곳마다 요셉은 사람들의 눈에 들어왔던 것입니다. 요셉이 성실하고 실력이 뛰어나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계셔서 그랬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 요셉은 이제 본격적으로 총리로서의 일을 감당합니다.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하면서 대안으로 제시했던 그 정책을 그대로 시행했습니다. 7년의 풍년이 이어지는 동안 생산된 모든 먹거리들을 거두어들여서 여러 성읍에 저장해 두었습니다. 그 곡식의 양은 엄청나게 많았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풍년이 끝나자 바로의 꿈대로 흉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집트 온 백성이 굶주림에 빠졌습니다. 백성은 왕에게 먹을 것을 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왕은 나에게 오지 말고 요셉에게 가서 물어보라 라고 말했습니다. 요셉은 이제 때가 되어서 모든 창고를 열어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곡식을 팔았습니다. 돈을 받고 팔았습니다. 기근이 계속 이어지자 백성은 가진 돈이 모두 떨어졌습니다. 요셉은 백성에게 기르고 있는 집에 있는 짐승이라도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양이나 소, 나귀까지 받고 먹거리를 내주었습니다. 이제 돈 받고 팔다가 돈이 다 떨어지니까 이제 물물 교환한 겁니다. 이듬해가 되어도 기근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자 백성은 더 이상 팔 것이 없고 내어줄 곳이 없으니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몸뚱아리 내어놓고 이제 가지고 있는 밭까지도 내어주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먹거리를 얻어가야 했습니다. 돈도 가져갔고 집에 있는 짐승도 가져갔고 노예 계약을 맺은 겁니다. 그리고 몸도 가져가고 땅도 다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바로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자 요셉은 이집트 땅을 나누었습니다. 구획을 하고 백성을 곳곳에 옮겨 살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씨앗을 주고 밭을 일구게 했습니다. 백성 모두를 소작농으로 만든 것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을 보면, 겉으로만 보면 모든 백성을 국가 소유로 만든 것 같아서 보기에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47장 24절을 보니까 사실상 백성은 그렇게 일을 하고 거둔 것에서 5분의 1만 내고 나머지는 자기들의 먹거리로 얻을 수 있으니 좋은 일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로마 제국은 3분의 1을 세금으로 뺏어갔습니다. 그거에 비하면 엄청난 이익이 되는, 백성들에게 이익이 되는 정책이었습니다. 그리고 47장 25절을 보면 그들은 요셉이 자기들의 목숨을 건져 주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요셉이 자기들을 어여삐 보시면 자기들은 기꺼이 바로의 왕이 되겠다고 말합니다. 요셉의 지도로 토지법을 만들어서 실행했더니 백성들 모두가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셉의 형들이 곡식을 얻기 위해 이집트로 온 이야기가 있고, 야곱 또 요셉을 만나 이집트의 고센 지역에 살게 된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 이야기 속에 오늘 읽은 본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본문은 요셉이 형제들에게 자기가 누구인지 밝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요셉 이야기의 하이라이트 절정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북받쳐 오르는 형들을 볼 때마다 북받쳐 오르는 감정을 억누르면서 마치 형들을 테스트라도 하는 것처럼 돈을 들고 곡식을 사러 왔는데 곡식도 주고 돈을 다시 그 짐에다가 다시 넣어보기도 하고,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도 해보고 뭐 등등의 일들을 요셉이 일부러 벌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에 형들에게 자신이 요셉이라는 것을 밝히게 된 것입니다. 드라마가 흥미진진하죠. 여기에서 이제 결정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요셉인지를 밝히고 나서 중요한 것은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임을 밝히면서 했던 말입니다. 45장 5절 말씀을 새번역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 넘기긴 하였습니다만 그것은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여기에 보내셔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45장 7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시려는 것이고 또 형님들의 자손을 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이 두 고백이 바로 요셉이 그 굴곡진 인생을 살아오면서 녹아낸 진한 신앙 고백입니다. 굴곡진 인생을 살아오면서 요셉의 신앙은 이렇게 성숙해졌습니다. 요셉도 처음부터 이런 고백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요셉이라고 노예로 죄수로 살아야 했던 삶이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요셉이 온이라는 지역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 사이에서 얻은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보면 자신이 살아온 삶에 대한 요셉의 심정이 어떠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41장 51절을 보면 요셉은 하나님이 나의 온갖 고난과 아버지 집 생각을 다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면서 맏아들의 이름을 므낫세라고 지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들 이름을 지은데 거기 이름의 의미가 이렇습니다. 요셉도 자신의 삶을 고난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집 생각을 어찌 안 하고 지냈겠습니까? 17살 어린 나이에 지금 팔려왔는데요. 한없이 그리웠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고난과 그리움까지도 잊게 하셨다라고 고백을 한 겁니다. 41장 51절 52절을 보면 둘째는 내가 고생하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손을 번성하게 해주셨다라는 의미로 둘째 아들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고 지었습니다. 요셉은 낯선 이방 땅에 와서 고생했습니다. 여행으로 가도 다른 나라에 가면 힘든데 노예로 죄수로 살아야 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요셉은 고백합니다. 내가 고생하던 이 땅이라고 고백합니다. 성경에 기록이 없다고 해서 요셉에게 그 고난의 시간이 힘들지 않았던 것은 아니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왔던 요셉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힘들게 살아왔던 만큼 그의 신앙은 놀라울 만큼 성숙해졌습니다. 그 모든 고난의 시간이 우연이 아니었음을 고백합니다. 45장 5절을 보면 비록 자기를 이곳으로 팔아넘긴 사람은 분명히 형님들인 것처럼 보이지만 요셉은 그것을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이곳에 먼저 보내시려고 그랬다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먼저 이곳으로 보냈다는 고백입니다. 이것은 성숙한 신앙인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이게 말이라서 말이야 쉽지, 이런 고백은 쉽게 나올 수 있는 고백이 아닙니다. 지금 요셉의 위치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더 그렇습니다. 이집트라는 거대한 나라 제국에서 왕 다음으로 모든 권력을 손에 쥔 요셉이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형들, 차마 죽이지는 못하고 팔아버린 형들이 눈 앞에 있는데 이곳에 자신이 오게 된 것은 형들이 나를 팔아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보내셨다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구덩이에서 죽느냐 팔려가느냐의 갈림길에서 느꼈을 공포, 노예로 팔려가서 숨죽이고 눈치 보며 일하면서 형들을 향해 느꼈을 분노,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서 느꼈을 억울함, 죄가 없다고 말해달라고 부탁했으나 2년이나 또 기다려야 했던 배신감. 요셉은 이 모든 감정을 뒤로 한 채 자신의 삶을 살아 돌아보며 결국 이 길로 올 수밖에 없었던 것은 형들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45장 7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시려는 것, 형님들의 자손을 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시려고 먼저 보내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두 구절의 공통점, 첫 번째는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고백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전 인생을 이끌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한 것입니다. 또 하나 공통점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셨다라는 고백입니다. 새 번역에 목숨이라고 번역된 단어를 개역 개정은 생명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같은 의미이겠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시려고 요셉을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이 두 구절에서 말한 생명은 5절을 보면 우리의 목숨, 7절에 보면 형님들의 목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50장 19절에서 20절에서는 수많은 생명, 사람의 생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50장 19절에서 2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기라기도 하겠습니까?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고 하였지만 하나님 오히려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오늘과 같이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아멘.
아버지 야곱이 돌아가시자 요셉이 보복을 할까봐 두려워 떠는 형들에게 요셉이 했던 말입니다. 자신에게 아무리 큰 권력이 있다 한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형님들이 악한 의도로 그런 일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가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요셉 이야기를 읽을 때 우리 성도님들은 어느 대목에 주의를 기울이셨습니까? 꿈을 꾸고 꿈을 이룬 요셉의 성공 신화의 매력을 느끼셨습니까? 그랬다면 성경을 잘못 읽으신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을 통해 베푸시는 역사가 기록된 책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성공 신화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그 귀한 창세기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요셉이 총리가 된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요셉이 총리가 되어서 했던 일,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하셨던 그 생명을 살리시기 위한 일, 그 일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생명을 살리시는 일에 있습니다. 창세기는 생명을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 속에 요셉의 삶이 들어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해 생명을 살리신 이야기, 그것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려고 창세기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렇다고 요셉의 삶이 아무 의미 없는 것은 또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우리는 성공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행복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상황 때문에 절망하기도 합니다. 다양한 삶의 순간마다 생명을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섭리를 알아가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요셉도 그것을 알기까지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주어진 일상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고난의 순간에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도 함께 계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삶의 순간이 어떠하든 주어진 일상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각 사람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시는 역사를 이어나가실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이 당장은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도, 주어진 상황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힘겨워도 그 작은 일들과 상황이 하나하나 모여서 결국엔 하나님의 섭리로 엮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모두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 그저 일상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갈 뿐입니다. 오늘도 이번 주도 우리를 통해 생명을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묵묵히 일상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 문을 엽니다. 고난의 시간을 보냈던 요셉의 삶에 함께 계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도 함께 계실 줄로 믿습니다. 주어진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맡겨진 일을 성실히 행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끄실 것이고 필요한 곳에 우리를 데리고 가셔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 가지고 묵묵히 일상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나가게 하옵소서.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요셉의 삶을 이끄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이끄셔서 나만의 유익을 위하는 삶이 아니라 모두의 유익을 구하며 살아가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힘겨운 삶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에게는 견딜 수 있는 힘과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크신 하나님의 섭리를 헤아릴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